시스테마, 시스테마, 러시아 군사 특수무술, 첩보, 특수, 뭐 대테러 이런 데서 사용하는 아, 시스테마, 칼리아리스, 크라브마가, 그 다음에 이소룡의 실전무술, 절권도, 혼합, 혼합 특수무술, 러시아 시스테마. 러시아 시스테마는 전세계 무술에, 그러니까 절권도를 응, 응용한 기술도 들어가 있고 막 여러 가지 기술이 다 혼합이 돼가지고 실전 완벽한 무술. 절권도, 칼리아라니스, 크라브마가, 시스테마, 혼합 특수무술. 그 중에서 시스테마. 나는 매일 근면 성실하게 여러 가지 일을 합니다. 이유가 있어서요. 어, 그러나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근면 성실하게 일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합니다. 물론 일하는 데서나 다른 사람들한테는 내 정체를 숨기면서, 숨기고, 그러니까 나의 그러한 특수한 면을 사람들한테 안 보이면서 어리버리한 척, 순진한 척, 바보인 척, 멍청한 척 하면서 어, 네, 착한 척을 척 해가지고 내 정체를 숨기고 어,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나를, 나의 진짜 그런 특수한 면을 보질 못하게 하고 숨기면서, 어, 숨기면서 일, 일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종합 만능 완벽 지식 기술 정보 과학 공학 생각 연구 아이디어 창조 기록, 그 다음에 준비, 그 다음에 제조 제작 공작 활동 어, 하고, 그 다음에 인터넷 사이트 관리 social social 에센스, 그 다음에 뭐 어, 사이트, 그 다음에 social social 네트워크 에센스, 어, 그 다음에 사이트 관리, 블로그 관리, 카페 관리, 예, 인터넷 관련 모든 거 총망라, 예, 모든 인터넷 관련, 그 다음에 그거 관리하고, 그 다음에 책 서적, 어, 여러 가지 종합 만능 완벽 지식 기술 정보 과학 공학 어, 관련해 가지고 모든 지식, 지식과 기술과 정보 관련 어, 서적 책들, 뭐 소설책이니 뭐, 뭐 그런 인문, 인문 관련 그런 책을 보는 게 아니고 공학, 과학, 뭐 기술, 정보 이런 관련 책을 봅니다. 그 다음에 어, 뭐 전자, 화학, 그러니까 전자, 전자 관련, 전자회로, 예, 전자 관련, 그 다음에 화학, 유기화학, 무기화학, 생화학, 생물, 고분자, 어, 뭐 기타 등등 화학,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이제 기계공학 관련, 어, 로봇공학, 레이저, 전자파, 비행장치 관련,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, 어, 종합 만능 완벽, 어, 지식기술 정보, 특수, 어, 특수과학, 어, 그 관련하고, 그래가지고 막 여러 가지 각종 공구류, 철물 종류, 철물 관련, 그 다음에 기계 공구류 막 해가지고 엄청나게 화공약품, 전자부품, 전자 관련 뭐 그런 거에서부터 모든 것들을 음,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종합 만능 완벽 특수, 특수, 어, 최첨단, 최첨단 특수, 어, 어, 공학, 과학, 어, 기술 관련 장비, 장치, 음, 호신용품, 호신장비, 어, 그런 것도 철저히 준비하고 있고, 그 다음에 건강의학, 식품 영양학, 어, 건강의학, 한의학, 약학, 식품 영양학 관련해가지고 그 철저히 관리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종합 만능 완벽, 에, 근검 절약, 저축, 적금, 보험, 어, 금, 보석, 달러, 주식, 채권, 뭐 기타 등등 뭐 그런 거에서 여러 가지로 준비하고 있고, 철저하게. 물론 남이, 남이 내 명의로 돈 냄새 맡을까봐 남의 명의로 해, 돌려놓고 전부 다 그냥 그쪽으로 해가지고 바꿔놓고 내 관련은 하나도 없는 것처럼 위장을 딱 해가지고, 예. 뭐 어마어마한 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뭐 차도 안 사고 기름값도 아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자전거 타고 다니고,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차나 오토바이 다 할 수 있는데 기름값이 들어가니까 그것도 무시 못하니까. 그 다음에 술, 담배 끊은 지가 십육 년이 넘었고, 태어나서 여자는 한 번도 사귀어본 적이 없고, 진짜로 거짓말 하나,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, 하늘을 우러러 내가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, 여자 한 번 사귀어본 적이 없는 완벽한 천연기념물, 노총각입니다. 오직. 그 다음에 이제, 에, 이제 건강의학, 식품영양학 그런 것들 뭐 근검절약 해가지고 남의 명의로 싹 해가지고 싹 다 준비를 하고 있고, 내 관련은 하나도 없는 것처럼 돈이 없는 척 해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척 하면서 어마어마한 거를 준비를 하고 있다. 방대한 거를 종합 만능 완벽적으로 모든 것들을 생각하고 연구하고 창조하고 기록하고 준비하고 막 철저하게 관리해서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. 공구류도 엄청나게 많아요. <laughs> 전자, 뭐 화학, 화공약품 뭐 해가지고 막 어마어마어 재능이 막 방대가지고 막 그러니까 한 가지 재능이 아니라 막 여러, 그러니까 나는 하나를 딱 들으면은 여섯 일곱 가지의 생각이 나니까 막 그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남들 눈에는 빨리 판단을 못 내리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내가 바보 멍청하고 단순 무식하고 순진하고 약한 걸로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실제는 안 그래요. 정반대예요. 매우 복잡한 사람이고 미스테리하고 불가사의하고 전자회로, 회로처럼 아주 방대하고 어, 상상을 초월하는 거. 언제 어디 카멜레온처럼 수시시시시때때로 돌변하고 어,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사람이고, 전천후식으로, 전천후 형식으로. 어. 그 다음에 말 주변에 있기 때문에 말 사람들하고 뭐 말 대화, 장난치고 뭐 농담하고 이런 거 하나도 못해. 말 주변도 없어. 그러나 생각하고 마음속에 품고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행동을 하는 거, 이거는 뭐 어마어마한 거죠. 방대한 거죠. 말 대화를 안 해요. 사람들하고 잘 안 사귀어요. 사귀지도 않고 말 대화도 안 하려고 합니다. 사람이 가까이 오면은 경계하고 철저히 사람을 경계하고 불신하고 의심을 해가고 철저히 살펴요. 그냥 쉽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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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안 해요. 과거에 하도 막 사람 백 몇만 명의 사람들을 수많은 여러 가지 계통의 사람들을 겪어봤기 때문에 상류층에서부터 중간층에서 최하위의 사람들까지 다 겪어봤기 때문에 사람은 뭐 얼굴만 봐도 이제 아, 그 다음에 감각 기운, 그 다음에 눈치가 천만다는 거 순식간에 알아채버려요. 감각 기운으로도 알아채버리고 영혼 심령술로도 상대를 간파를 하고 있고, 그러나 알, 다 알고 있는데 저 사람이 거짓말하고 있는 뭐 무슨 생각과 무슨 마음의 의도를 품고 저렇게 말을 하고 행동하는지 그걸 어, 또 거짓말하는지 사기치려고 하는지 뭐라, 뭐, 뭔 마음 품고 무슨 생각을 품고 의도를 가지고 저렇게 다 간파를 하고 있어요. 이미 눈치채버렸어요. 감각, 기운, 번개 같은 눈치로 해가지고 이미, 이미 손바닥 보듯이 보고 있어요. 근데 상대는 내가 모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말을 안 하니까. 모르는 척하니까. 왜 몰라? 다 알고 있는데. 간파를 하고 있는데 이미 다, 다 깨고 있는데. 그러니까 사람들 눈에는 내가 바보 멍청하고 순진하고 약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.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